안녕하세요. 라이프밸런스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여러분, 장 청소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혹시 뇌 청소는 들어보셨나요? 뇌에도 쓰레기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뇌에 쌓이는 쓰레기와 그걸 어떻게 치울 수 있는지, 그리고 수면과 치매의 놀라운 연결고리에 대해 과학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여러분, 밤마다 우리의 뇌는 무엇을 할까요? 그냥 쉬고만 있을까요? 아니면 스스로를 청소하고 있는 걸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는 잠자는 동안 노폐물을 제거하는 복잡한 시스템을 작동시킨다고 해요. 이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심각한 뇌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왜 뇌도 청소가 필요할까? 우리의 뇌세포는 하루 종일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써요. 그리고 그만큼 많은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노폐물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으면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죠. 그중 하나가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이 물질이 뇌에 쌓이면 결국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등장하는 과학적 발견, 바로 글림프 시스템, glymphatic system입니다. 2012년 미국 로체스터 대학교의 과학자들이 뇌에도 노폐물을 씻어내는 독특한 청소 시스템이 있다는 걸 밝혀냈어요. 바로 이 글림프 시스템이죠. 뇌척수액이 혈관 주변을 따라 흐르면서 뇌 깊숙이 있는 쓰레기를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배수관처럼요. 그리고 이 시스템은 놀랍게도 우리가 잠을 잘 때 가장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인간에게도 실제로 작동할까? 처음엔 주로 쥐 실험에서 관찰되었는데요. 사람에게도 이 시스템이 있을까? 오랜 궁금증이 있었죠. 그런데 최근 오리건 건강과학대학교의 디아어 완 피엔티노 연구팀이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어요. MRI와 특수물질인 트레이서를 이용해 사람의 뇌를 관찰했더니 트레이서가 마치 청소하듯 노폐물을 따라 움직이는 경로를 보였죠. 즉, 인간에게도 글림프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수면과 치매의 연결고리. 여러분, 단 하루만 잠을 설쳐도 머리가 멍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반복되면 치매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글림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깊은 잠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뇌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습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에 이런 분들 많지 않나요? 나이가 들면서 잠이 줄고 늦게 자거나 너무 일찍 깨는 어르신들. 이런 수면 패턴은 사실 치매 예방 측면에서 주의가 필요해요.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과 양이 줄어들 수 있지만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한답니다. 가능하다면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만들고 깊고 편안한 잠을 자도록 도와주는 생활 습관이 중요해요. 그리고 현재 연구 중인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PTSD 치료에 쓰이는 특정 혈압약이 글림프 시스템을 도와줄 수 있다는 연구도 진행 중이에요.
앞으로는 약물이나 치료법을 통해 뇌 청소 능력을 강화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점도 많아요. 트레이서처럼 사람 몸에 주입하는 방식은 부담이 크기 때문에 더 쉽고 안전한 검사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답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우리의 뇌는 잠자는 동안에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 스스로를 정화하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말이죠. 그리고 이 놀라운 시스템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연구를 멈추지 않고 있어요. 좋은 수면 습관이야말로 최고의 뇌 청소법. 오늘부터 여러분의 수면 다시 한번 점검해보세요. 이 영상은 Proceedings of the National Academy of Sciences, PNAS, Oregon Health and Science University, University of Rochester, Dr. 완 피엔티노, Dr. 제프 아일리프, Dr. 마이켄 네더지아워드 연구자들의 인터뷰와 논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